오늘의 주인공 만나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 아유, 긴장하셨어 벌써부터. 네, 긴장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우리 신신우신 가족분들에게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7년째 연애 중
결혼 7개월째 부부 생활을 하고 있는 이원우 스테파노.
송진아 루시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지금 빵톡에 난리가 났습니다. 네, 빛이 나는 솔로. <laughs> 제니 노래 틀어달라고 오늘 안 틀어줄 거예요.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7년의 연애, 결혼 7개월, 벌써 꿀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먼저 두 분 혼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빵톡에서도 우리 와 하면서 네, 난리가 났고요. 계속해서 빛이 나는 솔로 신청해주고 계신데 안 틀어줄 거예요 오늘. 네. <laughs> 네, 아, 코로나19로 결혼 준비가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어, 네, 원래 저희가 6월에 결혼 예정이었거든요.
아, 네네.
근데 그때는 이제 코로나가 심해서 성당이 문을 닫았어요.
성당이 문을 닫았다. <laughs> 그런 상황이 있었죠.
<laughs> 그래서 결혼을 못 해가지고 혼배 성사만 올리고 살다가 이제 또 날을 계속 기다렸죠.
예.
그러다 11월에 겨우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아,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이 혼인신고까지 따로 하셔가지고 결혼을 3번을 하셨다네요.
아, 네, 맞아요.
<laughs> 아, 그런 우픈 사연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정말 우여곡절 끝에 결혼하셨는데요. 좀 솔로들에게 배 아프지만 우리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몇 달 살아보니 이렇다, 뭐 이런 얘기?
네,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연애 기간이 길다 보니까 이제 같이 사는 데 있어서는 크게 뭐 안 맞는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전혀 다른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살아가다 보니까 사소한 거에서 좀 다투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러한 부분은 이제 그때 당시에는 화를 내지만 그래도 당일날 바로바로 서로 화해하면서 그렇게 좀 서로 이해해가면서 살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방금 굉장히 소름 돋았어요. 아까랑 멘트가 좀 달라졌어요. <laughs> 리허설 때랑 좀, 갑자기 포근해졌어요. 네, 아, 좋고요.
음.
예, 우리 류샤님 어떠세요?
네, 저도 연애할 때 좋았던 건 더 좋고 마음에 안 들고 그랬던 건 더 마음에 안 들고.
아, 네네. 아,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나요, 지금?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저도 있어요. 마음에 안 드는 거.
굉장히 지금 방송 내에 들어오시니까 두 분 서로 지켜주려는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세요, 지금. 아까랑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계셔서 당황스럽지만요.
네, 쇼윈도로. 네.
네, 여튼 두 분이 사랑하고 계시다는 거, 네, 잘 알고 있겠고요.
네.
<laughs> 연애와 결혼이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안 해봐서 잘 모릅니다. 예. 뭐가 가장 다르고 두 분이 이렇게 좀 첫 만났을 때와 지금의 어떤 느낌, 좀 다른 느낌이 있나요?
처음 만났을 때 저희가 대학교에서 교양 수업으로 처음 만났거든요.
네. 아, 네네네네.
제가 이제 휴학을 오래 하고 복학을 해서 거의 예비군급으로, 네, 여자가 예비군급, 네.
아, 복학을 오래? 예.
그랬는데 이제 스테파노 씨는 신입생. 네, 막 들어와서 막 캠퍼스 누비고 다니면서 놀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아, 놀고 싶은 신입생.
네.
아, 날라리. 예, 이런 느낌이군요.
네네네네네. 딱 그거였어요.
두 분이 그럼 같은 학교를 나오셨네요?
<laughs> 네.
네.
아, 그럼 과는 같으신가요?
아니,
아니요. 과는 달라요.
아, 과는 다르고.
네.
아, 두 분이 그럼 과는 달랐는데 수업을 하면서 만났다?
네.
네.
약간 그 건축학개론인가요? <laughs>
그렇죠.
거의 저희가 먼저 했죠.
아, 그걸 먼저 했다. 건축학개론 먼저 우리다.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래 쉬셨으니까, 복학을 하셨으니까 두 분이 어떻게 보면은 잘은 제가 지금 딱 봐서는 모르겠는데,
제가 동안이라.
예.
<laughs>
<laughs> 우리 자매님이 조금 동안이시고, 아, 우리 형제님 한숨 나왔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학번이 좀 다르신 거죠?
네.
예.
아, 학번이 좀 다르다. 그러면은 우리 누님을 모시고 계신다. 뭐 이런 느낌.
네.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laughs>
아, 예.
네.
아, 조별 수업을 하다가 만났다. 굉장히 독특하네요.
네. 제가 그 복학생이다 보니까 복학생은 또 출석도 맨 앞에 불려요.
네네.
학번이 높을수록.
아, 학번대로 불리니까.
네.
예.
그래서 진짜 안 듣거든요. 웬만하면 교양을.
네네.
근데 들었는데 그것도 조별과제 없는 거 골라 골라 들었는데 하필이면 교수님이 마음을 바꾸셔가지고.
이 인간이 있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네.
흥미진진한데요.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 하고 싶은 말씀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하느님께서 이어주신 거죠. 이제 뭐 아까 제 첫인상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일단 루시아의 첫인상을 말하자면 그때가 겨울이었어요.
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보통 사람이 이제 추우면 뭐 패딩이나 점퍼 같은 거 입고 목도리 하는데 그래도 얼굴은 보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때 제가 볼 수 있었던 건 루시아의 눈뿐이었습니다.
아, 왜 눈만 내밀고 다녔나요?
제가 추위를 좀 많이 타가지고.
아, 추위를. 아까도 패딩이 장난 아니셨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아, 흥미진진합니다. 우리 날라리 신입생과, <laughs> 아, 날라리 신학생이래요. 안 돼, 안 돼. 말을 잘못 나오고 있어요. 날라리 신입생과 우리 복학생의 만남, 예, 두 분의 만남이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첫인상을 계속해서 이렇게 들려주시면 우리 루시아 자매님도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아, 처음에 저희가 이제 조별과제로 만났으니까 단톡방이 있잖아요.
네네. 아, 다 깨톡방.
네.
예.
그래서 제가 08학번이고 06학번. 그리고 저분은 이제 13학번.
아. 아.
근데 진짜 차이 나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학번으로 따지면 네.
그렇죠. 하늘 같은 선배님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근데 엄청 깐족거리고 막 비호감에 비호감일 수가 없었어요, 진짜.
깐족거린다. 아. 아.
요즘 애들 왜 저렇게 개념이 없냐 이러면서.
<laughs>
<laughs> 네, 그랬죠.
아, 네네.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 뭐 이거에 좀, 예.
근데 뭐 제가 아유 뭐 제가 깐족거렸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제 뭐 저보고 뭐 날라리 양아치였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게 정말 제가 딱 한 번 조별 모임을 빠진 적이 있어요.
이거 그냥 넘어가나요? 예. 네네.
이제 동아리를 들었다 보니까 이제 동아리 신입생이다 보면 장기자랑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렇죠.
그거 연습한다고 딱 한 번 빠졌는데 그 이후로 이제 이어진 조별 모임에서는 루시아가 한 번도 참석을 안 했거든요.
아, 네. 이제 저기 사실 TV는 사랑을 싣고에서 이제 갑자기 사랑과 전쟁으로.
네.
<laughs> 그래도 이 두 분이 꿀 떨어지는 소리가 계속 들려요. 아, 서로 막 웃고 뭐 지들끼리 둘이서 막 웃고 막 그러고 있어요. 네. 근데 날라리 신입생이 갑자기 내 마음속에 들어온 순간이 있다고요?
네. 네. 그런 날라리 그런 비호감이 갑자기 학기 끝날 때 누나 정말 고마웠다고 한 학기 잘 마무리했다고 날라리를 제가 잘 네.
어떤, 네. 아, 갑자기 깐족거리다가. 아, 그거는 왜 그랬나요?
이제 저는 동방예의지국에서 태어난 남자로서 당연히 하늘 같은 선배님에게 이제 학기가 끝나서 안부 인사를 순수하게 물은 거였고요.
동방이. <laughs> 네. 아, 아, 네네네.
네, 저는 날라리가 아닙니다.
안부 인사.
네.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 뭔가 이 마지막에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이 용기 있는 그런, 아, 우리 루시아 자매님이 용기 있는 제안을 하나 했다고.
아, 네, 용기. 아, 그게 저희가 이제 교양이다 보니까 공부를 잘 안 해요. 학번 대충 나와도 되니까.
네네네. 아, 성적과 관계없는.
네, 그래서 시험 때 저분도 <laughs> 공부 안 했다 그러고 저도 안 했다 그래가지고 그래 내기하자 누가 먼저 나가는지 시험 문제.
예. 네. 아, 자신감.
네.
나 08학번이야. 어디 13학번 따위가. 뭐 이런 느낌.
짬밥이 찰 대로 찼죠 저는.
예. 아, 네네네네.
그래서 빨리 나오는 사람이 아이스크림 얻어먹기로.
아, 빨리 나가는 사람이 그냥 백지 내고 나가면 되지 않나?
그럼 F니까.
<laughs> 단순히 생각했을 때.
네.
아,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 그래서 누가 이겼나요?
이제 제가 보통 시험을 보면 항상 저도 빨리 나가는 편에 속해요.
네네.
근데 그 경험이라는 걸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 이 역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예, 제가 졌죠. 네, 짬에서 예, 거기에 밀렸죠.
아, 그렇습니다. 아, 하여튼 두 분께서 서로 그랬다가, 아, 갑자기 마음속에 들어왔고 아이스크림 같이 먹으면서 그렇게 사랑이 키워진 거네요.
네.
네.
아이스크림의 사랑을 싣고, 네, 이렇게
네.
네.
31가지 맛 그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떤?
31가지 맛.
아, 31가지 맛을 함께 나누면서 <laughs> 31일 동안 만나시면서, 네, 하루씩 먹다 보니 여기까지 지금 오신 겁니다.
<laughs> 네.
근데 저희도요, 이 사제로 살아가다 보면요, 어려움들이 딱 다가올 때가 있어요. 혹시 두 분 연애하시면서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이 위기, 이 시련만 말하면 제가 작아지는데 <laughs> 저희가 크게 두 번 정도 위기가 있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두 번 정도. 아, 네네. 네. 어떤 위기였죠?
처음에는 이제 군 시절.
아, 군대 시절.
네.
네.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 국방의 의무를 잘 하러.
네, 그렇죠. 제가 갔죠. 근데 이제 모든 남성분들이 그렇듯 제일 기다리는 건 신병 위로 휴가지 않습니까?
네네. 아, 100일 휴가. 그렇죠.
예, 100일 휴가.
아, 네네네.
제가 100일 휴가 때 이제 부모님한테 욕을 얻어먹으면서 대전으로 올라왔어요.
네네. 네.
이제 단지 루시아를 만나기 위해서.
네네.
그날 제가 차였습니다.
아, 그날 <laughs> 지금 빵톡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아, 엄청 마음에 안 들었던 사람이 남편이 되었어요. 아, 사랑과 전쟁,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누가 먼저 꼬셨어요? 난리 났습니다. 네. 아, 뭐 계속 방송을 들어보시면 우리 두 분의 이야기 하고요. 어쨌든 누나가 고무신 거꾸로 신은 거네요.
그건 아닌데 정말 매몰차게 할 거 다 한 다음에 헤어지기 전에 차더라고요.
아, 그것도 아니다. 네네. 아, 헤어지기 전에. 아, 이제 뭐 누릴 거 다 누렸다.
네. 예, 뭐 같이 데이트하고 막 그랬는데
아, 그렇구나. 아니, 무슨 생각?
네.
나는 연애가 그런 거라면 난 연애 안 해. 내가 정말 화가 나는 건 내 편이라고 생각해도 너뿐이라고.
아, 정말.
네, 이런 마음을 대신 전했고요, 제가. 아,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때는 아무래도 제가 나이가 있잖아요.
네네.
20대 후반. 그래서 이제 결혼할 상대를 만나야겠다는 생각에 고민이 많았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괜히 왜 잡아줬으면 좋겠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여자의 심리.
확실하게 딱 이렇게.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이. 아, 네. 그 썸이라고 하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사실 툭 던진 거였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미래가 불투명한데 계속 만나야겠냐.
네네. 아, 그런 기간이 또.
근데 저분은 되게 한 번 뱉은 말은 좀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근데 남자들이 다 보통 그래요.
아닐걸요?
여자가 만나지 말라고 그러면은 만나지 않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센스들이 별로 없거든요.
<laughs>
<laughs> 네.
남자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한 다음에 말을 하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래서 네, 마음에 들어요.
아, 지금, 예. 우리 소중쟁이 엘리사벳님, 락디님 제일 신난 것 같아요. 예, 원래 남 연애 이야기가 제일 신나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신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 첫 번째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한 노래가 있다고 하는데 우리 루시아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네. 아, 그런 불안한 저를 항상 걱정했죠.
네.
원우는 스테파노는 복귀할 때. 그래서 버스 타기 전에 이어폰을 꽂아주면서 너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다. 잘 새겨 들어라.
잘 새겨들어라. 아, 네. 이 그때 들었던 노래인, 네.
노래가 네, 허각의 행복한 너를 나를.
네. 이 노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의 추억이 담긴 허각의 행복한 날을 듣고 왔습니다. 아, 우리 이 위기의 순간 행복한 날을 꽂아줄 때, 아, 그때의 마음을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나요?
이제 저희가 처음 헤어졌을 때 이제 제가 born to be 사랑꾼이다 보니까 이제 첫 싸지방을 갔을 때 제가 예약 메일을 몇 개 걸어놨어요.
예, 아, 사랑꾼. 예. 아, 싸지방.
네.
<laughs> 인터넷 되는 데죠? 예.
네, 인터넷 되는데 근데 그때 헤어지고 나서 제가 보내놓은 걸 까먹고 있어가지고 삭제를 못했던 거였죠.
네. 아,
이제 그게 다시 어떻게 좀 연결 매개체가 돼가지고 네, 뭐 사랑하는 루시아야 하면서
메일 메시지를 보냈다. 아, 뭐라고 보냈나요?
맞아. 오늘은 며칠이지, 뭐 하고 있지, 막 이렇게
이런저런 오늘은 며칠이지, 네,
아, 헤어졌는데.
헤어졌는데 그걸.
네, 좀 모르고 있었죠.
아, 소름 돋는 인간이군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진심이 통해서 결혼까지 골인을 하셨어요. 우리 루시아 자매님도 그 마음을 잘 받아주시게 된 거죠.
네, 맞아요.
네, 그 메일이 올 때 어떤 느낌이었나요?
처음엔 소름이었어요.
그렇죠.
헤어지고 나서도 헤어진 줄 모르고 막 쫓아다니는 남자들 있잖아요.
아, 찰거머리 같은 인간들. 예.
사이코패스인 줄 알고 <laughs> 무서웠어요.
<laughs> 사이코패스. 뭐 그 정도까지 아니지만, 예. 아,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무서워지는군요. <laughs> 아, 지금 이제 결혼을 하면서 또 아마도 이게 두 번째 위기 같은데, 그때 하면서의 어려움은 어땠나요?
네. 네.
어떤 어려움이?
아무래도 이제 스테파노는 그 당시 비신자였어요.
아, 신자가 아니었어요.
네, 그래서 종교적인 어려움 때문에 있는 위기가 있었는데 이제 제가 욕심에 하느님은 저를 좀 그 자리에서 제가 걸으면 걸고 뭐 뛰면 뛰고 그 발걸음에 맞춰서 함께 해주시는 네.
네네네네. 걸음마, 걸는 우리 형제님을 같이 맞춰서.
네, 그래서 그 순간순간 만나주시는 하느님을 저는 체험을 했으면서 <laughs> 저분은 이제 막 걸음마 떼려고 하는데 막 뛰라고 막 채찍질을.
아, 그렇군요. 예. 아, 나는 지금 커가지고 달려가고 있는데 너 얼른 뛰어!
네. 왜 못 뛰어?
<laughs> 걸어가고 있는 사람, 아, 걸음마 뛴 사람한테.
<laughs> 네, 그래서 4박 5일에 피정을 막 데려가고 네, 그렇게 했었어요.
4박 5일 피정도 데려가고요. 아, 대단하네요.
제가 할 말이 많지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이 그래서 4박 5일 피정 갔을 때 가장 크게 느낀 게 뭔가요?
가장 크게 느낀 거요?
네.
일단 솔직하게 정말 말씀드리면 정말 좋으신 분들을 만나가지고 이제 네, 좋았으나 이제 갔다 오니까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좋았으나.
성당 오래 다니신 분들도 4박 5일은 자기도 힘든데 너 어떻게 갔냐. <laughs>
아, 도대체 4박 5일 피정은 저희 신부들도 힘듭니다. <laughs> 네.
미안하다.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시면서 그래도 왜 이분이다, 왜 이 사람이었을까요?
일단 제일 큰 거는 제가 스스로 변했다는 걸 느끼게 해줬어요.
아, 변화된 삶.
네, 이제 사람이 변하기 쉽지 않다고 하는데 정말 내성적인 사람에서 좀 외향적인 사람으로 변할 수 있도록.
그걸로 이끌어줬어요. 아, 우리 또 은방울 꽃실바바님 신앙으로. 이 모든 단어 오늘 신앙으로 끝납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우리? 아, 네. 아름다운 신앙으로. 그러면 부부 생활과 연애 시절에 신앙이 나에게 준 효과, 도움이 됐던 게 있나요?
음,
힘이 됐던 거.
네. 저 스테파노가 진짜 사랑꾼이에요.
아, 사랑꾼.
네. 그런데 그런 사랑꾼이 저를 정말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네, 저의 <laughs> 네, 네, 제가 바닥을 드러내도, 네, 정말 긁어냈는데도 그대로 있어주고, 그런 게 좀 남자친구 같은 하느님도 느끼게 해주고, 아빠 같은 하느님도 느끼게 해주고, 그래서
네, 우리 본투비 사랑꾼. 네, 있는 그대로. 바닥을 드러내도 <laughs> 바닥이 어디까지인가요? <laughs> 네네네. 아, 오. 이야, 남자친구 같은 하느님.
네, 되게 좋았어요.
굉장히 신선한 얘기네요. 남자친구 같은 하느님.
네.
네, 뭐 예수님도 우리에게 친구라고 하셨으니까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에게 이 신앙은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나요? 이제 세례 받으신 지 그럼 얼마 안 되신 건가요?
아니요, 세례는 좀 받은 지 꽤 됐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네.
네. 아, 냉담을. 네, 그렇게 하셨었구나. 아, 좋습니다. 연애 때와 다른 행복. 저는 안 해봐서 모르기 때문에 내가 정말 사랑받고 있다, 남편에게, 아내에게, 그런 적이 짧게 말씀해 주시면.
진짜 있는 그대로 받아줄 때가 좋은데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좀 피부에 뭐가 나서 긁느라고 잠을 못 잤어요.
네네.
근데 저분은 한 번 잠들면 깨지 않는 분인데 <laughs> 그거를 일어나서 이렇게 가라앉을 때까지 보호해준 것 같아요.
자꾸 소름이 돋습니다. 미치겠어요. 빨리, 이 자리 왜 이렇게 소름 돋는 자리야? <laughs> 네, 그렇군요.
본투비 사랑꾼이라 가지고.
저는 제가 제일 외로울 때가 언제냐면요, 아플 때거든요. 아파 죽겠는데 약 사러 갈 사람도 없고 주임 신부님한테 전화할 수도 없고, 예, 그런 부분들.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은 어땠나요?
저도 이제 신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잘 안 아픈데 가끔씩 아프면 정말 많이 아파요.
네. 맞아요.
예.
아프면 서운해요.
예.
속상해요. 예.
근데 그때 이제 막 그때는 이제 집도 멀고 막 그랬는데 와가지고 막 약도 사다 주고 간호해주고 막 이럴 때 정말 예, 행복했죠.
<laughs> 그렇군요. 막 죽도 해주고. 좋습니다. 예. 갑자기 훈훈해지겠어요. <laughs> 훈풍이 불어요. 예. 신앙이 역시 우리에게 엄청난 저기를 주고 있어요. 네, 그 연애부터 결혼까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요?
저는 신혼여행.
신혼여행.
통금 때문에 <laughs> 첫 여행이었어요.
<laughs> 통금이 있어서 첫 여행이셨다고. 우리 스테파노 형제님 어떠신가요?
저는 지금 이 순간 여기?
지금 네.
창피하네요.
우리 두 분과 함께하는 방송이 유쾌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두 분께 마지막 질문입니다. 결혼은 나에게 있어서 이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살겠다. 우리 신신우신 가족분들에게 다짐하시면서 또 결혼 준비하는 예비 신혼부부에게도 한 말씀 짤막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하실래요?
네, 우선 결혼은 정말 현실인데 많은 분들이 이제 결혼하시기 전에 많은 걱정으로 인해서 좀 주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도 항상 했던 말들인데 아직 오지도 않은 걱정 때문에 좀 그런 걸 주저하지 말고 같이 조금씩 조금씩 이겨나가자 이런 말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게 겁내시지 마시고 결혼하시면 정말 행복한 가정이나 행복함을 느낄 수 있고, 네, 또 새로운 행복도 찾아오니까 네, 결혼하세요 꼭.
<laughs>
네, 고맙습니다. 우리 루시아 자매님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결혼은 진짜 새로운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남자의 여자로 다시 태어나는 거고 한 가정의 어른으로 그래서 새로운 시작이고 또 그 처음 마음 그대로 간직하는 게 가장 그 기본적인 건데도 안 돼서 네, 그거를 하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두 분과 함께했던 이 시간 기억하면서요. 이제 막 행복한 성가정을 이룬 부부초년생 이원 스테파노, 송진아 루시아 부부였습니다. 우리 두 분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오늘 초대 손님과 함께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오늘 마쳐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문자 확인해서 오늘 사연 저희들이 검토해보고 선물 꼭 전달해드릴 테니까요. 이 또 요런 재미가 있잖아요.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제작 지병선 요셉, 기술 정준영 라자로, 성창훈 미카엘, 구성 유로사 이소연 세실리아, 저는 이경락 안드레아 신부였습니다.